자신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이다. 나는 죄인이야. 나는 구원받은 죄인일 뿐이야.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말이 됩니까? 죄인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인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정말 이 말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죄인이라면 예수님의 구속사역은 실패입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임하셨다 하였도다. 맞죠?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그 목적을 완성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삼 일 만에 살아나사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잖아요. 예수님의 완성하신 사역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맞잖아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모든 형벌을 받고 죽으시고 부활하시오 하나님께로 다시 갔는데, 예수님께서 자신의 구원 사역을 다 완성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를 믿는 자가 죄인이라면 예수님의 구속 사역은 실패 아닌가요? 그럼 그렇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담은 모든 사람을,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렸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자신을 믿은 죄인들을 의인으로 못 만든다면 예수님 무능하지 않습니까? 아담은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렸는데 예수님은 자신을 믿은 죄인들을 의인으로 못 만든다면 예수님 무능한 분 아니십니까? 여러분 정말 죄인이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죄인입니까? 구원받은 죄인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지요. 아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되었다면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은 그 진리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한 사람이, 여기서 한 사람은 아담이잖아요. 아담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여기서 한 사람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맞죠? 그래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자, 곧 거듭난 성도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의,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자신들을 구원받은 죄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모독입니다. 신성 모독이에요. 그럼 제가 남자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뭐 평균 남성보다 키가 더 작을지라도, 그죠? 저를 여자라고 부른다면 그건 저에 대한 모독이잖아요. 저는 백 퍼센트 남자입니다. 저는 구십구 퍼센트 남자가 아니라 저는 백 퍼센트 남자입니다. 네, 맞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자는, 거듭난 성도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를 여자라고 부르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그죠? 당연하잖아요. 여자를 여자라고 불러야죠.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자, 곧 거듭난 성도의 영의 생명을 의라고 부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물고기, 물고기라 부르잖아요. 이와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를 하나님은 의롭다고 부르시는 겁니다. 물고기를 물고기라 부르잖아요. 예수님 믿는 자를 의롭다고 부르신다고요. 누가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부르신다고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입니다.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맞잖아요. 하나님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재판장이시며 최종 심판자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성도를 의롭다고 부르십니다. 의롭다고 부르세요, 하나님이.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성도들이 또는 목사님들이 성도를 구원받은 죄인이라고 부르는 것은 뭡니까? 죄를 지으니까. 그죠? 성도들도 죄를 지으니까 자신들을 여전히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것 아닙니까? 혹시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목사님, 저 날마다 죄를 지어요. 저 죄를 지으니까 저 죄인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죄를 지으니까 제가 죄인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맞죠? 죄를 날마다 지으니까 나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이런 거잖아요. 이런 관점으로 자신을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거라면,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거라면 의를 행하면 의인이 되겠네요? 맞잖아요. 응? 목사님, 저는 죄를 지으니까 저는 죄인입니다. 그 논리라면 의를 행하면 의인이 되겠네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나 사람이 아무리 의로운 행위를 많이 한다고 할지라도 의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죄인과 의인은 아담에게 속해 있으면 죄인인 것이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 속해 있으면 의인이 된 것입니다. 누구에게 속해 있느냐? 아담에게 속했으면 죄인, 예수님께 속했으면 의인. 아시겠습니까? 이 표를 보세요. 절대 넘어갈 수 없어요. 아담 때문에 죄인이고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제발 이 말씀을 꼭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행위의 개념이 아니에요. 생명, 누구로부터 태어났느냐의 개념입니다. 예수님께 속했으면 의인, 아담에게 속했으면 죄인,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것은 우리의 선한 행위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 때문에 의롭게 된 것입니다. 맞잖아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성도라면 하나님은 웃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만족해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의로운 생명, 의로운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